것은 뭐냐면요. 이 삼각형을, 삼각형 에이비씨가 이렇게 있잖아요. 삼각형 에이비씨가 이렇게 있어. 그래서 에이비씨를 제가 자, 이렇게 삼각형 에이비씨가 존재한다면 요 A, B, C를 이렇게 그려놓을 수가 있죠. 이 에이비씨를 내가 그대로 갖다가 이쪽에다가 옮겼더니 이쪽에다 옮겼더니 완전히 똑같이 포개어져. 이렇게 똑같이 포개어져. 이런 것을 우리가 두 도형의 합동이다 라고 얘기할 거고요. 그래서 요 점이 어디로 갔어요? 요 점으로 갔고, 요 점이 어디로 갔어요? 요 점으로 갔고, 요 점이 요 점으로 가서 그 각각의 점들이 이동한 것을 대응점이라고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각하고 누구랑 같대요? 유각하고 유각이랑 같고요. 이각하고 유각이랑 같고요. 그 다음에 유각하고 유각이 같다. 그래서 그것을 대응각이라고 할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요 변, 에이비라는 변과 요 변, 피큐라는 변이 똑같이 포개어지죠. 이렇게 똑같이 포개어지는 변을 대응변. 그럼 이 변하고 이 변은 어때야 돼요? 똑같이 포개어지죠. 그것도 대응변. 이거하고 이것도 대응변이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삼각형, 어, 삼각형 에이비씨는 합동 기호를 짝대기 세 개, 짝대기 세 개를 하고 삼각형 대응점 맞춰줘야 돼요. A하고 대응점이 누구야? P. B하고 대응점이 누구야? Q. 어, 그 다음에 C하고는 R. 그래서 대응점이 우리 어떻게 썼어요? 여기가 A는 P랑 B는 Q랑 C는 R. 이렇게 대응점까지 다 맞춰줘야 됩니다. 순서를. 그래서 삼각형 에이비씨하고 삼각형 피큐알이 합동이다라는 기호를 우리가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을 알고 있어야 돼. 대응변의 길이도 같고 대응각의 크기도 같더라라는 거 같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이 문제에서 보시면은요, 우리가 삼각형 에이비씨하고 에이비씨하고 피큐알, 피큐알이 서로 합동이래요. 그러면 에이비의 대응변, 에이비의 대응변은 피큐가 되겠네요. 피큐 삼 분. 비씨의 대응변, 비씨의 대응변은 누구야? 큐알이 되겠죠. 큐알. 그 다음에 씨에이의 대응변, 여기하고 요거 P, 씨에이니까 알피, 알피가 되겠죠. A의 대응각은 누굽니까? 여기서 A의 대응각은 각 P가 되겠고요. B의 대응각은 각 Q가 되겠고요. C의 대응각은 각 R이다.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주어진 문제에서 보시면은요. 삼각, 아, 사각형이죠. 사각형 에이비씨디하고 누구? 사각형 이에프지에이치하고 합동이래요. 그러면 이에프지에이치가 어떻게 돼야 되냐면 어, 이렇게 있어야 되죠.
이거랑 똑같이 있어야 돼. 어, 그러면 똑같이 그려서 내가 옆에다가 밑에다 그릴 거야. 밑에다 그려놓으면 여기가 뭐라고? A하고 E, F, G, H가 이렇게 나와 있어야 된다고 지금. 얘가 이제 돌려져 있어야 돼. 그러면 E하고 F가 몇 센티미터래? 육 센티미터래 여기가. 그 다음에 E가 팔십 도가 돼야 되고 여기가 F가 백이십 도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에프지, 에프지가 몇 센티미터가 돼야 돼? 여기가 오 센티미터가 돼야 된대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어, 요 순서 A, B, C, D, E, F, G, H. 그래서 요거랑 똑같이 밑에도 하나 그려놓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여기가 칠십 도야. 그러면 어디가 칠십 도가 돼야 돼? 여기가 칠십 도가 돼야 돼요. 그쵸? 자, 그래서 각 A의 크기를 구하라. 각 A의 크기, 요거랑 대응각이 누구야? 요각이죠, 지금. 그쵸? 그래서 각 A는, 각 A는 팔십 도다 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비씨의 길이, 비씨의 길이가 어디야? 요거죠. 여기가 비씨인데 비씨하고 같은 거는 에프지가 비씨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요거를 여기에다 새롭게 그려놓은 겁니다, 지금. 그래서 이거는 오 센티미터가 되겠다.